노르웨이가 독일과 치열한 경쟁 끝에 대한민국의 케이투 흑표 대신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을 선택했었죠. 하지만 현재 그 나비 효과로 인해 유럽의 안보는 십 년 퇴보했다는 전문가들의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일로 루마니아의 대통령은 전세기까지 동원해 십조 원을 들고 다급히 방한 일정을 발표했습니다. 동유럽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이일 루마니아는 현대로템의 케이투 흑표 전차 오백 대를 구매하고 싶다는 목표를 우리 정부에 타진해왔습니다. 이 규모는 폴란드가 구매했던 케이투 전차 백팔십 대와 계약 조건이 비슷하다면 약 십이조 원 규모의 엄청난 계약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케이투 전차와는 별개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개발한 보병 전투장갑차 레드백에도 특별히 많은 관심을 기울이기도 한 것으로 전해졌죠. 우리 방산업계 한 관계자는 루마니아가 레드백을 도입하기 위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관계자들과 물밑 작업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다며 밝힌 바 있는데요. 루마니아는 한국 방산 무기의 뛰어난 화력과 저렴한 유지비, 독일과는 비교되지 않는 납기 시간에 벌써 매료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구소련제 무기와 동구권 무기들로만 국방력을 채워오던 루마니아가 한국 무기체계 도입에 혈안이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루마니아는 지리적으로 현재 전쟁이 진행 중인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명실상부한 나토 최전선 국가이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벌어진 이후 루마니아는 육군 전력의 주력이었던 구소련 전차 티 칠십이 약 육십 대를 같은 나토 가입국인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게 되면서 전력 공백이 발생한 상태죠. 또한 유럽 동구권의 군사적 긴장감이 높아져 감에 따라 국방 예산을 확대하면서 노후화된 기갑 전력에 대한 점진적인 교체를 계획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특히나 루마니아 당국은 케이투 전차가 노르웨이 수주를 위해 진행된 테스트에서 서방 주력 전차인 독일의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에 버금가는 성능을 입증한 점에 엄청난 주목을 하고 있죠. 다들 아시다시피 노르웨이는 독일과의 정치적인 요인으로 인해 최종적으로 독일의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을 수주했지만 노르웨이에서 진행됐던 군용 장비 평가는 매우 객관적이면서 정밀하게 진행하는 것으로 정평이 났는데요. 대한민국의 케이투 전차는 독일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과의 비교에서 비슷한 성능에 가격 경쟁력이 우세하여 거의 최종 단계까지는 우세를 점했으나 막판에 노르웨이가 독일의 손을 들어주면서 치열했던 수주전에서 아쉽게도 실패하고 말았었죠. 하지만 오히려 전 세계에서 주목하던 노르웨이의 수주 경합에서 케이투 표전차의 위상을 알리게 된 졌지만 잘 싸운 케이스로 남게 되었는데요. 노르웨이도 어쩔 수 없이 독일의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을 살 수밖에 없었던 배경이 알려지면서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죠. 당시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면서 러시아는 유럽으로 향하는 천연가스 공급을 끊어버렸는데요. 이에 자연스럽게 유럽 국가들은 자원 매장량이 많았던 노르웨이에서 생산된 천연가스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었죠. 그중 독일은 노르웨이의 천연가스 최대 수입국 중 하나로 꼽히고 있죠. 독일이 노르웨이에 막대한 부를 가져다주는 큰 손이었던 셈인데 그 결과 노르웨이는 지난해 사상 최대의 무역 흑자를 기록했죠.
이러한 배경 속에서 노르웨이가 에너지 분야 최대 고객 중 하나인 독일을 제쳐두고 한국산 무기체계를 선택하기란 쉽지 않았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거기에 더해 이미 노르웨이에서는 독일과 다양한 군사협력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죠. 즉, 공개적으로 입찰을 진행하긴 했지만 사실상 독일로 내정돼 있던 노르웨이 수주전에서 한국의 케이투는 반가운 손님은 아니었다는 사실인데요. 하지만 노르웨이에서의 수주가 무산된 이후 국방부 역시 이례적으로 공식 입장을 내놓으면서 상황이 반전되었죠. 노르웨이 전차 사업 입찰을 통해 체계적이고 투명한 시험평가 체계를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노르웨이 정부와 군으로부터 케이투 전차의 우수성과 경쟁력을 확인받는 자리가 되었으며, 특히 기술력에서 세계 최고 수준인 독일 전차와 동등하거나 그 이상의 성능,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까지 증명했다는 점에서 향후 한국 전차의 수출 전망은 매우 밝아졌고 지금처럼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죠. 한국 무기가 당시 노르웨이에서 그 성능을 세계적으로 인정받아 결과적으로 현재 동구권 무기 시장을 점거하고 있다면 지금 노르웨이는 레오파르트를 수주했을 때는 상상치 못했던 엄청난 문제에 직면했는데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지금까지 이어질 만큼 장기화될 줄은 몰랐던 것이죠. 러시아가 자국의 천연가스 수출 금지를 무기삼아 나토 가입국의 우크라이나 지원을 금지하는 조항을 추가한 이후로 아이러니하게도 노르웨이는 러시아산 천연가스 수입 감소에 따른 이유연합 최대의 가스 공급국이 되었죠. 이는 이유 전체 가스 수입분의 사분의 일을 차지할 정도로 큰 공급량을 노르웨이 혼자서 제공하는 것인데요. 유럽의 천연가스 제재를 통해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에서 전략적, 외교적 이득을 보려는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유의 천연가스를 제공하는 노르웨이는 정말 눈의 가시로 느껴지겠죠. 러우 전쟁 전황이 장기화되면서 푸틴의 당초 예상과는 다르게 천연가스 제재안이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푸틴의 유럽 나토 국가 천연가스 제재 전략에 방해가 되는 노르웨이로 러시아의 시선이 돌아가면서 노르웨이의 군사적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죠. 노르웨이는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으며 그 길이는 무려 이백 킬로미터에 이르고 있습니다. 길게 뻗어있는 노르웨이의 지리적 특성상 전쟁이 발발한다면 수비해야 할 거점이 매우 많은데요. 이 때문에 러시아와 군사적 긴장감이 팽팽한 선을 타고 있는 노르웨이는 한시라도 빠르게 육군 전력을 보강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자리하고 있죠. 하지만 이미 육군 전력의 주력이었던 레오파르트 투 에이 포 전차 열여섯 대는 퇴역을 통해 우크라이나에 지원을 보내버린 상황이고, 독일에게 수주받기로 계약했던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은 이십육 년부터 인도받을 예정으로 알려져 있죠. 전력 보강의 한시가 급한 노르웨이 정부는 폴란드와 한국의 케이투 흑표 도입 계약에 납기 기한을 접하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을 생산하는 독일 크라우스 마페이 베그만사의 단점으로 꼽히는 느린 생산성으로 인해 노르웨이는 독일에서 레오파르트 오십사 대 인도를 이십육 년부터 삼십이 년까지 육 년에 걸쳐 받기로 했던 것인데, 폴란드는 한국에서 당장 케이투 전차 열 대를 삼 개월이라는 유례가 없던 속도로 들여왔고 추후 생산 설비까지 지원해준다고 하니 독일과의 외교적 관점에 치중해 군사적 관점을 등한시했던 거래를 해버린 자신들의 과거가 후회될 만도 한 것이죠. 독일과 외교적 마찰을 피하기 위해서 강제로 구매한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 때문에 케이투 흑표 전차 구입 기회를 놓친 노르웨이는 그런 결정을 한 자신들을 후회하고 있고, 루마니아는 그런 노르웨이를 보고 전용기를 타고 한국까지 와서 케이투 전차를 구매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루마니아의 테오도르 인치카쉬 병기총국장과 비치 모카누 군자원실 부실장 등 군 고위 관계자들은 이미 지난달 한국의 방산업체들을 방문했었죠. 이런 일정은 군 주요 관계자들이 대통령 방한에 앞서 먼저 방문하여 케이투 전차와 레드백 차륜형 장갑차 생산시설을 견학하고 케이나인 자주포와 레드백을 시승해보는 등 한국의 무기체계에 지대한 관심을 표한 것인데요. 루마니아 역시 나토 최전선 국가로서 주력으로 쓰고 있던 티 칠십이 전차 육십 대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면서 커다란 전력 공백이 생겼습니다. 거기에 더해 최근 푸틴이 몰도바에 위치한 트란스니스트리아에 대한 주권을 인정했던 평화협정을 스스로 폐기하면서 그와 가까운 루마니아와 불가리아에는 전쟁의 불똥이 떨어지고 말았죠. 때문에 이들 국가들이 준비 중이던 전력 증강 사업의 규모와 그 시기에 큰 변화가 닥쳤는데요. 루마니아의 클라우스 요하니스 대통령은 방한 일정을 잡아 이번 달 한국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대통령의 방한으로 한국과의 정상회담을 통해 루마니아는 본격적인 한국 무기 도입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루마니아 군의 주력으로 사용되고 있는 전차 전력을 모두 한국 무기로 세대 교체하게 된다면 최소 삼백 대에서 오백여 대의 전차 도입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폴란드가 케이투 흑표 전차를 계약하면서 알려진 흑표 백팔십 대가 약 사조 오천억 원 규모의 거래였다는 점을 보면 케이투 오백 대가 도입될 루마니아의 계약 규모는 약 십이조 상당의 규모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희망사항과는 다르게 유럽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로 알려져 있는 루마니아가 십이조 원이라는 막대한 무기 대금을 지불할 능력이 되는지에 대해 걱정하는 우려의 목소리 또한 커지고 있는데요. 최근 동유럽 국가 중에 가장 높은 경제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 국가가 루마니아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현재 이유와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에서는 루마니아가 폴란드의 뒤를 따르는 동유럽 이 위의 경제강국으로 성장할 가능성을 매우 높게 평가했다고 전했는데요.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아이엠에프에서 올해 루마니아의 경제 성장률이 삼 점 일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유럽 국가들을 통틀어 가장 높은 경제 성장률인데요. 유럽 최빈국이라는 오명을 받고 있던 루마니아가 현재 이토록 높은 경제 성장률을 보이는 이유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간접적인 전쟁 특수의 혜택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전쟁을 피해 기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 머물던 기업의 상당수가 루마니아로 이전하면서 상당한 이득을 보고 있는 것이죠. 이와 더불어 나토에서 지원 계획을 마련하고 점진적인 도입 과정과 폴란드에 마련될 예정인 생산 라인을 통해 착실히 계약을 진행한다면 루마니아의 십조 원 규모의 무기 계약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입장입니다. K방산은 현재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벌어진 유럽 국가들의 안보 공백을 빠르게 채워줄 수 있는 최고의 대안으로 자리매김했는데요. 폴란드, 루마니아에 이어 체코, 핀란드, 슬로바키아 등 유럽 시장을 넓혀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